이렇게 네 동 치면 괜찮아. 예를 들어 네 동을 하면은 네 동 다 작물을 집어넣는 게 아니라, 어, 두 동 끝나면 두 동은 좀 놀려두고 두 동 다른 작물 집어넣고 그러려고. 어. 겨울에는 또 감자 같은 거 집어넣으면은 감자 손이 안 가잖아.
멜론 시세는 변동이 별로 없어?
변동이 있지. 이제 과일이 많이 나오면은 메론 가격은 떨어지지. 어, 이제 오월 뭐 중하순에 나온 거 비싸고, 그때는 오만 원 얼마였어.
음,
그 다음에 이제 조금씩 떨어져 갖고 여름에 이제 뭐 수박하고 참외하고 뭐 복숭아 많이 나오면은 가격이 떨어지나 봐. 메론은 여기 한 동에 그 이백오십 곱하기 칠 하면은 천칠백오십 주, 천칠백오십 주 들어가는데, 딸기는 한 칠천 주 들어가거든.
음, 음,
한 세 배, 세 배 이상 들어가는 거지. 이제 꼭 물어봤어. 나도 따라서 하면 되겠다. 모종을 파는 데가 두 군데가 있거든. 여기 농협 육묘장이 이쪽에 있고, 어, 장설리 친환경 육묘장이 저쪽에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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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모종을 한 이십 일 전에 신청을 해야 되는데 내가 모종을 시-, 신청을 아, 안 해놨잖아.
음, 음,
걱정을 했었는데 저쪽 친환경 육묘장에 가면은 어쩌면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여기 정유리 아재가 그래가지고 가서 물어보니까 자기들이 뭐 품종을 확실히 얘기는 할 수 없는데, 어, 있대.
음, 음,
그래갖고 오늘이나 내일 뭐 아무 때나 갖다 줄 수가 있대.
음.
어, 천오백 주.
몇 주 심을 수 있는 거야?
여기 그러니까 여기 백 미터 이백오십 주 해갖고 일곱 고랑 하면 아까 천칠백오십 주. 응.
천칠백오십 주.
어.
몇 개월 키우는 거야?
어, 여름에는 팔십 일 정도 키운대.
팔십 일.
봄에는 구십 일 잡는데 여름에는 팔십 일. 내 생각에는 팔십 일 안 걸릴 것 같아. 왕초보가 이런 얘기 하긴 좀 그런데 한 칠십오 일을 기대하면서 추석 전주에 딱 타이밍이 맞는데 칠십오 일 잡으면은
어, 삼 개월이면은 멜론 수확할 수 있다는 얘기네?
어, 삼 개월이면 수확을 하지. 강우가 이월 십구일 날 심은 걸 오월 십구일 날 땄거든.
삼모작도 가능하다는 얘기네?
응, 산모자 하는데 이제 가을에 맛있는 과일이 워낙 많이 나오잖아. 이렇게 뚫어놓으면 일단 심을 때 엄청 편해.
아니, 간격이 지금
이게 삼십팔 내지 사십 센티미터 간격이거든.
저 뚫어, 뚫려 있는 건 뭐야?
수확했던 거, 물모자. 오월 달에 수확한 자리가 여기야. 뽑아버린 거.
아, 일모작 때는 저걸로 하고, 어, 이모작 때는 이제 안, 안 자란 그 중앙에 또 뚫어서 피해서 또 하고.
여기서 메론이 자랐던 거지. 이게, 이게 이렇게, 음, 그 아, 아줌마들은 이 자리를 호미로 파고 여기다 다시 심더라고.
어,
근데 또 연성이한테 물어봤더니 이 가운데 심는 게 낫대.
그러겠지. 아무래도 땅찜이.
어, 내 생각에도 여기서는 이제 어, 비료 흡수를 다 했을 거 아니야.
음, 작업을 한번 더 하더라도 이게 낫지.
어, 어.
뚫는 거는 연서이 거 빌려 <laughs>
연성이 거. 어, 내가 살라고 그러는데, 아, 그냥 이거 한 번 쓰는 건데, 연성이 거 빌려 써야지.
사지 말라고? 아,
연성이 부자니까.
그래. 최대한 친구들 도움을 받아서 해야지.
음. 아.
몇 시에 나온 거야?
우리 아까 다섯 시 좀 지나서,
다섯 시?
음.
영우는 어딨어?
영어? 영어 안 온대. 출근해야 되니까. 둘이면 충분히 심을 수 있어.
킹콩 천주, 아맛나 오백 주, 천오백 주.
아맛나 오백. 음.
이 하우스 한 동에 몇 주 심는 거야?
지금 그 가운데를 빌라고 그랬는데 오 퍼센트 추가로 줘가지고 백 주를 추가로 줬어.
음. 아, 천육백 주?
음, 천육백 주를 갖고 왔어. 다 심어보게.
<laughs> 가운데도 그러면 백 주 심는 거야?
어, 가운데 백 주만 그냥 보식이라고 이제 죽은 거 땜빵 하는 거 있는데, 뭐 처음에 보식 안 하게 잘 살리면 되지.
음. 음.
처음에 물만 잘 주면은 물이 이제 이 점적호수에서 구멍이 멀면은 공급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좀 점적호수를 위치를 조정해 주든가 물을 조금씩 주면 살아나더라고. 한낮에 두 시간에 오 분 정도 틀어가지고 열을 식혀주래.
귀농에서 첫 멜론 농사 처음으로 심는 건데 소감이 어때요?
아, 이게 잘 될지 안 될지 <laughs> 그 많은 사람들이 위험하다고, 추석 메론은 잘하는 사람도 힘들다고 그러는데 리스크가 크긴 큰데 음,
리스크가 큰데도 불구하고 강행하는 이유가 뭐야?
자금 사정이 안 좋아서 <laughs> 자금 확보를 해야 돼.
<laughs>
지금
요즘 융자는 대출 많이 해주, 해주지 않나?
어차피 뭐 내년에 뭐 귀농 정책자금 신청해가지고 받긴 받을 건데, 그 전에 대출 받기는 받아야 되는데,
메론나무 하나에 메론이 한 개 열리는 거야?
열리기는 이제 여러 개 열리지. 크게 만들려고 이제 다 다른 거 따내고 어, 한 두 개 내지 세 개만 뒀다가 적당히 컸을 때 비교해 가지고 제일 좋은 것만 남겨놓고, 하나만 남겨놓고 다 따버리지.
음,
음, 수박 같은 것도 이제 열리기는 여러 개 열리는데, 한 줄기에 한 나무에 하나만 남겨놓고 따버리는 것 같더라고. 저기 판매하는 사람은 이제 일반 가정집에서는 뭐 두 개도 달아놓고 세 개도 달아놓고 네 개도 달아놓고 어, 그렇게 키우던데, 우리 매형이 추석 선물을 메론으로 돌려야 될 텐데
비닐하우스는 여기 임대한 거야?
두 동 임대를 했어. 이게 한 동은 이제 메론 심고, 한 동은 가을에 딸기 심으려고.
아, 한 동은 딸기, 한 동은 메론.
아, 그저께까지 결정을 못 했었는데 그저께 결정을 했네.
땅심이 이게 버텨주나?
연작을 하면 안 되고, 뭐 어, 옆에 강우 같은 경우는 이제 땅심 좋아지는 풀, 풀을 심는데,
음, 음,
메론 한 번 심고 내비뒀다가 땅심 좋아지는 풀 심고, 그럼 이제 갈아엎으면은 땅심이 좋아진다네. 네, 메론은 관리를 잘못하면은, 환경관리 잘못하면 갑자기 죽어버린대.
어, 이게 다,
어, 그게 문제지. 연약해 보이잖아. 애들이 죽어버린대.
음,
하우스 안에서 여름 메론이 힘든가 봐. 온도 관리 때문에.
이 비닐하우스는 또 이중 비닐하우스잖아. 그러면 온도가 더 올라가나?
그렇지. 그럼 이제 저기 위에다가 어떻게 스프링클러가 있어서 다행은 다행인데, 애들이 또 메론 자체는 또 열대성 식물이어 가지고 그 높은 온도를 좋아하긴 하는데 몇 도까지 좋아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어, 도와주러 오신 거예요?
예. 또 고향 동생이 귀농해서 <clears throat> 열심히 살아본다고 저기 했는데 좀 도와주면 살아야죠. 요즘 시골은 <clears throat> 일손이 부족해서 이런 것은 좀 여성분들이 하면 좋은데 일손이 없으니까 시골이 좀 더 고령화가 되니까 <clears throat> 나이 드신 분들만 있고 젊은 사람들 전부 다 밖으로 나가버리니까 힘들어요, 힘들어.
그 멜론 농사 짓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인들이 노력한 만큼 결실도 맺어지는데 이 작물이라는 게 한 해 한 해 틀리기 때문에 잘 돼갖고 수확량이 좋으면 되겠는데, 그래서 올해는 보편적으로 멜론 농사가 괜찮았어요.
음, 또 곡성이 메론으로 유명하잖아요.
예, 그러면요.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활성화가 많이 돼가지고.
메론이나 딸기 품종은 선택은 잘한 것 같은데,
이게 날씨 때문에 그래요, 날씨. 지금 날씨가 낮에 온도 보통 삼십사 도 올라가는데 지금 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비닐과 외중하고 또 이중까지 있어갖고
음, 어,
낮에 같은 온도 많이 올라가면 벌써 육십 도, 칠십 도 올라간다고. 그래서 이 작물이 이제 버틸지 어쩔지 이게 또 후작으로 또 추석 메론 시기에 맞춰서 하는 거라서 제일 좋을 때 시작한 거라서 지금 걱정은 돼요.
음,
보통 이월 초에 멜론 시작해갖고 올 때는 그나마 괜찮은데,
지금 시기적으로는 좀 늦은 건가요?
예, 늦고 이게 <clears throat> 추석 메론 지금 추석 보고 하는 건데 엄청 이게 신경 많이 쓰라고 위험한 발상인데 그 어쩌겠어요, 이제.
음,
또,
또 추석 때는 과- 모든 제철 과일이 다 나오잖아요.
예, 다 나오고.
그 경쟁력이 <laughs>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이게 경쟁력보다도 이게 이 더위에 이게 버텨나는데,
아, 한여름 더, 더위 때문에.
예, 이게 더우면 <clears throat> 이 잎 자체가 이렇게 시들어요. 그래갖고 그게 시들음병이라고, 시들었다가 또 밤에는 또 깨어났다가 그런 이제 반복 많이 하다 보면 여기는 뿌리 활착이 안 돼요.
어,
이게 뿌리 활착이 확 돼갖고 이거 올라가 있는데 안 되면 자꾸 이렇게 시들어갖고 밤에는 깨나고 낮에는 또 죽고, 예, 걱정 많이 되는데 저 동생이 또 해본다고 저기 했는데 어쩌겠어요.
어, 어.
<clears throat> 실패도 하고 그래야 또 나중에 좋은 일이 생기지. 뭐 처음부터 잘하면 다 시골로 귀농해서. <laughs> 온도가 문제지. 우리 동생이 좀 상의를 했으면 좋았는데 옆 동네 할머니들이 심는다고 해서 지금 따라서 숨은 바람에
아니.
잘 되겠죠 뭐. 고생은 만큼 더. 막걸리라도 한번 갖고 오지.
아, 아까 한번 꺼내올 걸.
일할 땐 막걸리 한 잔 먹으면
콜라하고
그런 거 안 갖고.
저 누구냐 용호가 사온 콜라하고 오렌지 주스.
그래도 오늘 날씨가 좀 선선해 좋아. 이게 날씨 뜨거울 땡기면 이거 금방 시들어 버려. 금방 깨놔갖고만 내일하고 모레까지 비 온다니까.
근데 이제 추석 때 선물을 해요. 추석 때 선물을 하는데 주로 한과를 선물을 해.
어.
그 고객들한테.
음.
근데 올해부터 이제 그 바꾸라고 내가 압력을 가하려고. 이제 누나한테 얘기하지. 누나는 이제 뭐 먹히니까 거기도 이제 서-, 선물을 해요, 고객들한테. 그럼 이제 내가 저기 춘섭이네 뭐 한 뭐 사십 박스, 오십 박스 가지고는 물량이 너무 부족해. 뭐 이백 주 심어놓으면 그것도 한 사십 박스밖에 안 나오잖아. 응? 그거 가지고 안 돼. 그러니까 다 뭐 이제 저 팔월 중순에 저기 사십 미터 두 줄은 팔월 중순에 따지.
음, 관, 관리를 잘하라고. 어, 주,
이제 여기 빨리 심어놓고 가서 거기 매다는 작업 해야 돼.
많은 비가 예, 예상된다고. 뻔한 열한 시부터 많은 비네.
전에 있던 회사 본부장이 메론 세 박스 보내달라고 그랬는데, 그 친구, 그 다른 사람이 그 수확한 거 보내줘도 되냐 물어보니까 안 된대. 내가 심은 거 보내줘야 된대.
그나마 지금 오늘 내일 햇빛 안 뜨니까 뿌리는 좀 금방 활착이 되겠구만. 이거 이제 하고 살아야 돼. 여기서 계속 수시로.
네, 여기, 여기를, 여기를 좀 깔끔하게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 여기 살아야 돼. 여기 이 옆에 옆에 가면 냉장고 있어요.
아, 여기서 자, 자지는 말고, 그것도 이제 춘섭이는 딸기 모종도 한 번씩 둘러보고, 고추도 한 번씩 둘러보고, 그래갖고 이제 정신없어. 이거 숨어놓은.
네. 어.
뭐 시간 나는 대로 말뚝도 미리 받고,
네, 말뚝도 박, 박아놓고.
그 끈도, 상부 끈도 쭉 늘리고, 이거 아까 끈 두꺼운 거 짜고, 그거.
네.
일 엄청 많아, 이거 메론.
여기 옆에, 옆에 사람 엄마랑 같이 아홉 동 한대요.
근데 그 사람들은 몇 년 속에 노하우가 있으니까 여러 번 하지만, 자네는 이 사람은 지금 참 초보자잖아.
네. 그냥 뭐
이렇게.
멜론이 저 연작을 해도 땅심이 괜찮은가 봐요.
일 년에 한 번만 하면 좋고.
두 번 정도는 괜찮은데 세 번, 네 번 하면 수확량도 적어지고.
뭐서 저 재영이 형님이 멜론 완전 박사잖아.
음. 그럼.
음, 아까 만났어.
박사야.
음. 됐으면 그 추석 메론을 심지 말라고 그러더라고.
그럼. 이거 열 사람, 열 사람 다 못 숨게.
모험을 하는 거야, 왕초보가.
<laughs>
여기 <laughs> 근데 그걸 하려는 계기가 옆에 어, 지나가는데 심어놨더라고. 가지고 가서 봤지. 근데 심은 지 며칠 안 된대. 또 이쪽은 또 어, 어저께 심어놓고.
많은 사람들이 반대에도 불구하고 멜론을 심는 이유가 뭐야?
네. 어, 경험도 경험이고 내 지금 현금이 사정이 안 좋아.
이것은 지금 후작으로 들어가잖아.
네.
이거 후작으로 경험은 천지차인 거야.
예, 예.
이건 그냥 쉽게 말해서 어떻게 생각 망하려고 그냥 죽는 거야, 이거. <laughs> 나쁘게 생각하면. 왜냐면 재영이가 제 메론 몇십 년, 이십 년 넘게 동생도 뭐, 어? 이거 후작은 됐으면 안 하냐는데 이미 혼자서 옆에 할머니가 스무 개 지금 스무 분 어쩌자고.
강원도 양구에서는 어, 날이 추우니까 이모작이 안 된대요. 그래갖고 어, 제일 비싸게 팔 수 있는 게 이제 추석이니까 추석 때 딱 한 번만 하는데 그 사람은 모종 만드는 것도 어, 자기가 직접 만들더라고.
그러지.
봄멜론은 구십 일인데요.
응.
여름에는 아까 재영 형님 그런데 그냥 이십 일 만에 꽃이 피, 그 저기 그 수정할 수 있게 대분대요. 벌이 나, 날이 뜨거우면은 꽃이 안 달라붙고 밖으로 도망가려고 천장으로 가보더라고요.
특히 이중 비닐까지 있어갖고 이게 날씨 좋으면 이거 완전 사우나예요, 사우나.
옆에 그 아저씨는 어, 두 시간마다 한 번씩 한 오 분 정도 스프링클러를 틀어가지고 우리 이쪽 환경하고 이쪽 환경이 비슷하니까 <clears throat> 자주 가서 보고 물어보고.
응. 음. 그래요. 부지런히 자기가 해봐.
예.
돈이 없어서 못하는데. <laughs>
<laughs>
돈이 없어서 잘 돼야지. 그래야지.
원래 내려올 때 계획이 네 동 빌려준다 그러니까 두, 두 동을 이제 그 추석 메론을 집어넣어 가지고 한 동은 직판을 하고 한 동은 저기 농협 출하를 하고. <laughs>
보통 귀농 사람들이 처음에는 다 그런 식으로 포부를 잡더라고. 와서 보면 되게 이제 실패도 몇 해 하고 해갖고 그냥 그런 경험 삼아서 나중에 이제 잘 되는데, 이게 결론은 귀농을 해도 이게 좀 있어갖고 귀농을 해야지, 이거 없이 귀농하면 안 돼.
에, 그러니까,
하긴 이제 나중에 그 은행 끼고 융자도 받을 수 있어, 그것은.
네, 그러니까 저기 그, 그 저기 도시생활 정리하고 이게 그 애들이랑 와이프랑 이렇게 다 내려오면은 돈을 좀 갖고 내려오면은 괜찮은데, 여기 뭐 혼자 와가지고 돈도 안 갖고 내려오고 그럼 이제 처음에 시작할 때 힘들죠.
음.
처음으로 이제 하우스 한 동을 다 심어놨는데 기분이 어때?
아, 어, 잘, 어?
<laughs>
키울 수 있을지 좀 걱정이 되네.
소감을 이야기해, 소감.
군산에 하늘농원이라고 딸기 재배하는 아저씨가 있는데 딸기가 좀처럼 안 죽는데.
음.
<laughs> 야, 그 딸기는 걱정을 하지 말라 그러는데 메론은 잘못하면 한꺼번에 그냥 싹 죽어버린대. 어? 환경관리, 온도관리를 잘해야지. 뭐 살아야 된대, 여기서.